이제는 본인들이, 본인들이 내가 과연 부가세의 신고 대상이 되느냐, 신고 대상이 되지 않느냐, 이 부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한번 좀 가져보겠습니다. 이 부분들은 뭐 가맹택시 하시는 분들에 대한 내용들, 또 올해 시작하신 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다 나오니까 부가세 신고에 대한 부분들은 귀를 쫑긋 세우시고 한번 자세하게 들여다보시면 됩니다. 백철승님, 어, 본인, 어, 뭐야, 이불 속을 하루에도 세 번씩 들락날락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모자라서 또 밖에서 또 하시는 분들도 계셔요. 그러니까 모든 걸 내 기준에 맞추면 안 돼요. 있으니까 하는 거지 없으니까 하겠어? 예. 자, 그, 그걸 이제 제가 그 단톡방 커뮤니티에 좀 뿌리기는 했는데, 자, 그 내가 부가세 신고 대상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좀 살펴보고, 요거 하고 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그리고 그러면 사천팔백 확인하는 내용 한번 보고, 그리고 나중에 또 한번 더 정리하고 그렇게 좀 갑시다. 자, 부가세 신고 대상 구분하는 방법이에요. 연간 매출이 나는 부가세 신고 대상이냐 아니냐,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조합에서 일괄 신고를 해주느냐 해주지 않느냐에 대한 기준점이 얼마냐, 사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괄 신고 해주는 대상은 사천팔백만 원 이하입니다. 이하는 조합에서 일괄 신고해드려요. 그래서 부가세에 대한 부분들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다만 부가세에 대한 사천팔백만 원에 대한 좀 국어 공부하면 국어에 집중을 해. 왜 자꾸 산수하자고 그래? 에? 국어에 공부, 지금 국어 시간이에요. 국어 공부합시다. 그래서 일괄 신고를 하는 기준은 사천팔백만 원이다. 그러면 연간 매출이 사천팔백만 원 이상이다. 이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조합 세무서 또는 개인이 직접 신고하셔야 됩니다. 연, 나는 사천팔백만 원 이상인데요. 이러면 그냥 조합 세무사 또는 개인이 직접 신고하셔야 돼요. 근데 사천팔백만 원 이하인 분들이 조금 나뉘어요. 어떻게 나누느냐 하면 요 부분들은 이제 조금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연간이 사천팔백만 원 이하야 매출이. 이건 티머니 기준입니다. 이것도 지금 여기도 보면 그 똑같아요. 티머니 순수 매출 기준이에요. 티머니 순수 매출 기준인데 이 티머니 순수 매출은 어디 뭐가 뭐가 빠지느냐 하면 우버 가맹, 우버 가맹과 우버 중개 옛날 티맵 말고 우버 십일월 달부터 새로 시작된 우버예요. 그거 또는 티블루 가맹택시들 이 매출은 빠집니다. 여기는 더해지는 거고 여기는 빠져요. 그건 조금 이따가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자, 그럼 예를 들어 드릴게요. 내가 티머니로 뛰어봤더니 연간 매출이 사천칠백만 원으로 나왔어. 그러면 이 공식대로 되면 사천팔백만 원 이하기 때문에 조합에서 신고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여기에 고려해야 될 매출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있느냐 하면 카카오 가맹 수수료를 내시는 분들, 카카오 가맹하시는 분들 또는 우버콜 매출이 백만 원 이상 나오신 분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조합 세무사 또는 개인이 직접 하셔야 됩니다. 요 언저리가 제가 보니까 한 사천오백 또는 우버 가맹하시는 분들은 더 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많이 찍으신 분들은 한 구백 정도로 찍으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우버 가맹하시는 분들 중에. 그러신 분들 구백 매출 찍으신 분 계셔요. 십일월 달에. 그러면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두 달 했으니까 천팔백이니까 여기 티머니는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 이상이면 신고하셔야 돼요. 나는 티머니가 삼천만 원 이하니까 그 사천팔백만 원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무조건. 그럼 여기서 결론을 도출하는 건 뭐냐 하면 티머니 순수 매출 플러스 가맹택시에서 나온 매출 또는 우버콜을 받은 매출을 합쳐서 사천팔백만 원이 넘으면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조합세무사 또는 개인이 직접 신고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었죠. 티머니 매출은 삼천만 원이고 우버콜 매출이 천칠백구십구만 원이야. 이러면 사천팔백만 원, 둘이 합쳐서 사천팔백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조합에서 일괄 신고해 줍니다. 마찬가지예요. 나는 티머니 매출이 삼천만 원이고 가맹수수료 매출이 이십 퍼센트니까 육백만 원이 더해진 거잖아요. 가맹 카카오 티블루 하시는 분들은 그러면 삼천육백만 원이잖아요. 이러면 신고 안 하셔도 돼요. 조합에서 일괄 신고해 줍니다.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만 티머니 매출 플러스 카카오 가맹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에서 가맹 수수료에 대한 이십 퍼센트 뛰어간 금액, 그 금액 합쳐서 사천팔백만 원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고, 우버콜 많이 받으신 분들은 우버콜의 매출이 티머니의 매출과 플러스 시켜서 사천팔백만 원이 넘느냐 안 넘느냐를 따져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버 같은 경우에는 가맹과 중개가 포함이 되는 거예요. 카카오는 가맹하시는 분들만 포함이 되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카카의 가, 카카오 가맹 수수료 매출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 부분들은 본인이 티머니 매출과 카카오 가맹이시면 카카오의 매출 수수료를 얼마만큼 나한테 내가 매출 수수료가 얼마만큼 나한테 돌아왔는지 그 부분들 확인하시고, 우버콜 하시는 분들은 우버콜을 얼마나 잡았는지 그거 확인하시는데, 이것들 카카오 가맹 수수료도 그렇고 우버콜 매출도 그렇고, 우버콜 매출은 일월 중순쯤에 문자로 날라옵니다. 날라와요. 그래서 우버콜 가맹, 우버 가맹이든 중개콜 받으신 분들은 아직은 부가세 신고하지 마세요. 일월 중순 넘어서 신고하세요. 중순 넘어서 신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카오 가맹에 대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카카오 가맹에서 가맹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 가맹 매출 그 도로 돌려준 거에서 가맹 수수료에서 이제 광고비 돌려준 비용이죠. 엄밀하게 따지면 광고비 돌려준 내용들, 그 돈을 포함시켜야 돼요. 그래서 우버콜은 십일월에 새로 생긴 신생 앱입니다. 그 부분들만 그래요. 나머지 티맵 택시의 앱은 티머니에서 합산돼서 나오기 때문에 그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지금 그 구 티맵 택시 잡으셔서 후불콜 받으신 거 해당 안 됩니다. 새로운 신생 앱, 신생 새로 생긴 앱, 그건 아직 여러분들에게 통보가 안 갔어요. 한 달에 얼마 받았다고 통보 안 가고 우버에서 통보해 줄 겁니다. 그래서 요 부분들은 티머니 매출 확인하는 방법은 제가 이제 빨리 진행하고 중간에 지금 빨리 이제 알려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올해 개업하신 분들, 올해 개업하신 분들은 자기가 개업한 달을 쳐야 됩니다. 그래서 십이월 달까지 계산을 해야 돼요. 이게 중요해. 개-, 자기가 개업한 달, 유월 달 개업하면 유월 달 포함 육, 칠, 팔, 구, 십, 십이월까지 해서 칠 개월 동안 월 매출이 사백만 원을 넘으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카카오 가맹하시는 분들 또는 우티페험 매출해서 월 사백만 원을 넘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조합세무사로 가야 된다. 올해 나는 작년에 시-, 나는 작년에 시작하신 분들만 해당되는 부분들이에요. 쉽게 말해서 자기가 시작한 다월 월 사백만 원 이상이면 사천팔백이 안 되더라도 본인은 이 조합에서 일괄 신고 안 해준다는 거예요. 나는 유월 달에 시-, 했기 때문에, 어, 삼천만 원 벌었는데요. 이러면 그래서 사천팔백만 원 이하잖아요. 아니야. 월 사백만 원 넘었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돼? 본인이 신고하거나 아니면 조합에서 신고해주는 세무사 찾아가서 신고하셔야 됩니다. 월당 사백만 원 매출 이하면, 이하 매출이면 일괄 신고가 되고, 월당 매출이 사백만 원 이상이면 조합에서 신고, 조합세무사에서 신고하셔야 된다. 요 부분들이 조합세무서 이용하려면 나중에 다 문자 옵니다. 다 문자 와요. 알고 계시고, 지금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뭐냐? 지금 해야 될 일은 뭐냐? 요건 이제 전체적인 대략적인 내용이고, 이제부터, 이제부터는 귀를 쫑긋 세워야 돼요. 일단 내가 자꾸 얘기했잖아, 지금. 아니, 티머니 순수 매출을 이걸 어디서, 이걸 확인하는 방법을 이제부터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럼 볼까요? 아, 티머니 매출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티머니 매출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이건 핸드폰이든 컴퓨터든 똑같습니다. 다르게 치면 안 돼요. 티머니 택시라고 치십시오. 꼭 반드시 반드시 티머니 택시라고 치셔요. 그러시면 어떤 창이 나오느냐? 이렇게 티머니 택시 사이트가 나옵니다. 택시 점 티머니 점 씨오 점 케이알 요 사이트로 들어가셔야 돼요. 이걸 티머니 그냥 사이트로 들어가 버리면 일반인들이 쓰는 사이트로 넘어가요. 그래서 반드시 티머니 택시로 치셔야 됩니다. 이게 중요 사항이야. 티머니만 치면 안 돼요. 요 택시를 반드시 쳐주셔야 돼요. 그러면 어떤 창이 나오느냐? 이런 창이 나옵니다. 이건 그 컴퓨터와 모바일 똑같습니다. 핸드폰에서 치셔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에서 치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어떻게 하냐? 로그인 해야지, 로그인. 로그인하는 방법은 로그인, 로그인을 누르면 이렇게 창이 나와요. 여기에 보죠. 한 번도 안 들어가신 분들 계셔요. 나는 이렇게 생긴 걸 오늘 처음 본다. 그럼 내가 비번하고 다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에 사업자 등록번호를, 아이디가 사업자 등록번호입니다. 비밀번호는 뭐냐? 사업자 등록번호입니다. 이 두 가지예요. 둘 다 사업자 등록번호로 되어 있어요. 한 번도 안 들어가신 분들 또는 계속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사업자 등록번, 비밀번호를 사업자 등록번호에서 내가 마음대로 안 바꾸신 분들은 사업자 등록번호와 사업자 등록번호를 아이디와 비밀번호에 치시면 로그인이 됩니다. 두 번, 세 번 확인하세요. 안 들어가지는 데라, 한 번도 안 들어갔는데 안 들어가지는 데라고 또 우기지 마시고 자기 사업자 번호 열한 자리를 잘 넣으셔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아이디란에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란에 비밀번호란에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하시면 로그인이 됩니다. 단 자기가 예전에 한번 바꿨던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하면 생각되면 티머니에다가 전화하시면 됩니다. 근데 한 번도 안 들어가시고 어, 난 이거 처음 보는데 이러면 사업자 등록번호를 아이디란에도 넣으시고 비밀번호 창에도 넣으시면 로그인이 됩니다. 그러면 뭐라고 나오느냐, 이렇게 나와요. 비밀번호를 주기적으로 바꿔라. 바꾸셔도 되고 안 바꾸셔도 되고 그건 본인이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면 이 로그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거래 내역을 입금 예정 금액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개인 택시를 톡 누르면 아까 그 첫 창에 보면 요거 요거 따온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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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온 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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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뭘 눌러야 되느냐? 요 거래 내역을 누르시면 돼요. 거래 내역. 요걸 눌러야 돼요. 카드 결제 내역 말고 거래 내역 누르세요. 거래 내역. 네, 확대해 드릴게요. 요거 누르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걸 누르면 요거 이제 제 겁니다. 그러면 거래 내역 조회라고 이렇게 딱 떠요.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가 중요하냐? 요 날짜를 맞춰야 돼요. 월별로 맞추시기 바랍니다. 월별로. 딴 거는 오늘 내가 공부, 내가 이거 사용 설명서에 대한 부분들을 공부시켜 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본인이 심심하면 한 번씩 눌러봐요. 월별로 누르는데 뭐가 중요하느냐? 거래월을 이공이일 점 일 이거에 당겨 놓는 게 맞아. 이거. 그 다음에 여기에 이공이일 점 십이 요걸 맞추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의 매출을 한꺼번에 보겠다 라는 의미예요. 이거 안 맞추면 안 나옵니다. 이거 반드시 맞추셔야 돼요. 이렇게 눌러서 때려버리면 일월달 매출만 나옵니다. 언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달 매출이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돼 있는데 요걸 요렇게 바꿔줘야 돼요. 어떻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의 매출을 내가 좀 보자. 미리 확인하실 수 있어요. 나중에 티머니에서 보내주기는 하는데 지금 당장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 검색을 탁 누르면 이렇게 월별로 매출액이 나옵니다. 거래월은 요거 되게 중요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검색을 보니까 합계가 이천육백 공오팔삼일공이다. 나오죠? 딴 건 볼 것도 없어요. 볼 것도 없어. 여기에 육백만 원 찍혀도 여기가 빵 찍어서 이천육백만 원이면, 자, 그럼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티머니 매출액, 일 년 매출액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자, 공부합시다. 이천육백만 원에서 내가 아까 얼마라고 그랬죠? 사천팔백만 원. 이하면 어떻게?
조합에서 일괄 신고 대상이다. 근데 이거 플러스 가맹하시는 분들, 우티 중개하시는 분들, 우티 가맹하시는 분들 어떻게 여기에 플러스 우티에서 일월 중순에 날려줄 거예요. 카카오에서 그 광고비 받은 거 일월 달에 며칠 있으면 일월 중순 안으로 날라줄 거예요. 카카오 계시는 하신 분들은 카카오에서 날라오는 금액을 더해보고, 우버 하시는 분들은 우버하는 금액을 더해서 사천팔백만 원 미만이다 이러면 나는 부가세 끝 이러고 그냥 발 닦고 주무시면 돼요. 근데 이 두 금액을 합쳐봤더니 사천팔백만 원이 넘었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조합세무서에 신고하시든 또는 본인이 직접 홈택시에서 신고하시든 어쨌든 본인이 어쨌든 부가세 신고를 하셔야 되는 대상이에요. 그거는 그때는 이제 조합세무서에서 하든 아니면 본인이 세무서를 이용하든 아는 세무서를 이용하든 아니면 뭐 어디를 이용하든 어쨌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티머니 자기 매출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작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거 공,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 매출이 공개됐는데 제가 작년에 이천육백만 원을 택시로 벌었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아직 우티를 몇 건 잡았으니까 우티에 대한 부분들인데 우티가 아무리 그래도 이천이백만 원은 안 잡았죠. 그럼 나는 일괄 대상이에요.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 사천팔백만 원 미치기 때문에. 그런데 요게 한 사천삼백 정도다 이러면 어떻게 돼? 본인이 이제 그러면 뭐 예를 들어 카카오 가맹을 안 하시고 우티콜을 한 콜도 안 받았다. 그러면 사천, 그, 자, 그러면 우티 가맹도 안 하고 그다음에 우티콜도 하나도 안 받았고 카카오 가맹도 안 한다. 근데 사천삼백이다. 아, 그럼 난 부가세 끝. 잊어버리고 발 닦고 주무시면 돼요. 근데 나는 카카오 가맹을 해야 되는, 하는데 이러면 뭐 몇 월 달부터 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 금액을 합쳐서 사천팔백이 넘었다. 광고료로 받은 게 오백만 원이 넘었다. 그러면 부가세 신고 대상입니다. 실질적으로 티머니 금액은 사천삼백이지만 부가세 신고 대상에 들어가는 거예요. 또는 예를 들어서 우티가 두 개, 두 달밖에 안 됐기는 한데 우티 매출 중에 구백만 원 찍으신 분 계셔요. 그럼 천팔백만 원이잖아. 근데 여기 이 양반이 예를 들어서 티머니 매출이 삼천오백이었다. 이러면 어떻게 돼야 돼? 천팔백 하니까 이거 사천팔백 넘으니까 이 양반은 신고 대상입니다. 본인이 신고하셔야 돼요. 조합으로 맡기든 아니면 본인이 신고하든. 그래서 사천팔백 넘으시는 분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마. 그건 뭐 얘기할 것도 없어. 그냥 무조건 신고야. 다만 사천팔백이 안 되시는 분들, 내가 아까 사천팔백 아까 넘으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 거긴 얘기할 것도 없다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신고야. 그러니까 얘기할 것도 없어요.
다만 사천팔백에서 걸리시는 분들 또는 밑에신 분들, 내가 신고 대상인가 신고 대상이 아닌가 확인하는 방법, 티머니 매출을 확인해라. 첫 번째, 티머니 매출은 어디서? 네이버에서 티머니 택시로 치고 들어가서 비밀번호와 아이디를 갖다가 입력을 해라. 근데 비밀번호는 뭐라고? 아, 아이디는 뭐라고? 나 이런 거 가입한 적이 없는데 이미 가입이 돼 있다. 어떻게? 저걸로 돼 있다. 사업자 번호로 돼 있다. 사업자 번호로 돼 있기 때문에 사업자 번호를 아이디로, 이건 안 변합니다. 아이디는 안 변해요. 비밀번호는 자기가 바꾼 적이 없으면 그냥 사업자 번호다. 둘 다 똑같이. 하지만 바꾼 적이 있는데 생각이 안 난다? 그러면 여기 써있네. 일육사사 일일팔팔로 전화하셔라. 성질 급하신 분들. 아, 십이월은 장타 많이 갔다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티머니 확인하는 방법, 우티 프로모션 금액은 매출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들은 부가세에서 빠집니다. 빠져요. 우티 프로모션 금액은 그건 신경 쓸 이유가 없는 게요. 오늘도 채선님 본인이 신경 쓸 게 없는 게 우티에서 보내주잖아요. 매출 자료를. 그거대로만 플러스 하시면 돼요. 내가 뭐 우티에 대한 부분들을 더 이상 넣고 빼고 할 게 없어요. 그냥 우티에서 보내주는 자료로만 신고하시면 되는데 그 자료에는 프로모션 금액은 제외돼서 나갑니다.